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주현 변호사입니다. 제가 어저께 그 방송을 안 해가지고 기다리시는 분, 생사가 궁금하신 분이 계실까봐 잠깐 틀었습니다. 저는 오늘 잠깐 이제 남부지방법원 갔다가 이제 지금 국회에서 좀 어떤 위원들 좀 설명 좀 해드리고 지금 다시 가려고 했는데 우산을 두고 와가지고, 예, 안녕하세요 나비님. 우산을 두고 와가지고 다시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킴님 2등입니다. 2등. 네, 반갑습니다. 예. 그래서 저 국회 경내라 이제 여러분들께 그걸 못하네요. 네. <laughs> 네. 어저께 알밤 토크를 안 했더니 왜 안 하냐 <laughs> 이렇게 누가 문자를 보내셔가지고, 예, 생사를 이제 알려드립니다. 생사를 알려드리고, 예, 지금 일단은 부정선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씩 관심을 가지고 있고, 오늘도 국회에 와서 설명을 해줬어요. 그래서 뭐 반론을 제기할 때마다 제가 전부 다 묵살시켰습니다. 그래서 다 고개를 끄덕끄덕 거렸어요. 고개를 다 끄덕끄덕 거렸고, 뭐 부정선거인 건 너무너무 많다라는 그런 얘기를 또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공개할 수는 없지만 뭐 오늘 그랜트 뉴셴이 거기 갔다고 하죠. 북한의 NSC, 북한이 아니라 미국의 NSC 보고를 했다고 합니다. 보고를 했다고 하고,
문이 열립니다.
또 재미난 일들이 이제 발생을 했습니다. 들어가자. 그래서 <laughs> 네, 그래서 좀 뭐 제 안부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이제 국회 놀러 왔는데, 놀러 왔다기보다는 뭐 저를 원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좀 설명차 왔습니다. 설명차 왔고, <laughs> 네, 나비님이 좀 보디가드 해주세요. 네, 나비님 감사합니다.
예, 그 영어로도 지금 성명서를 썼는데 영어를 한번 읽어야 되는데 민의원님 보고 먼저 빨리 발표하라고 했더니 빨리 안 하시네. <laughs> 리나인 버스님 감사합니다. 리나인 버스님 감사합니다. 제가 우산을 두고 와가지고.
우산이요?
네.
네, 이용하시고 안에 두고 가셨을 거예요?
여기 두고 왔나?
네. 밖에요?
예, 의원님 방에 두고 온 거 아닌가?
아, 그래요?
한번 봐주세요.
잠시만요.
국회 우산이거든요.
아, 그래요?
네, 한번 두드리고.
네네네.
네. 제가 어느 의원실을 방문했는지는 비밀이기 때문에 <laughs> 공개를 안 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국회는 완전히 뭐 사회적 거리두기를 엄청나게 하고 있네요. 다들 너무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사회적 거리두기는 모르겠지만은 코로나는 쇼입니다라고 <laughs> 얘기를 했는데, 뭐 개인적 보건 상태를 좋게 만드는 거야 당연하겠지만 너무 지나치게 경제를 억압하는 거는 없어요?
예.
10층에 있나? 아, 네. 하나 주세요. 좋은 우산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네. 아무튼 형님 좀.
아니 우산 그때 아까 들어왔을 때 여기다 던져놨었거든?
예, 예. 네, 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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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그렇구나. 그럼 누가 가져갔네. 아니면 내가 저 10층에 놔뒀을 수도 있고. 네, 반갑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뭐 이미 다 밝혔잖아요. 이미 많이 밝혔고 이제 많이 홍보하는 일만 남았고, 실제로 어저께 그 투표, 그 이제 우편 투표와 관련해서 이제 한 거 이상으로 지금 또 나오고 있습니다. 또 엄청난 것들이 나오고 있었고, 그 개별 투표지에 대해서도 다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 부분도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폴디님 감사드립니다. 예, 어마어마한 경제적 손실이라고 할 수 있죠. 사실 있을 수가 없는 일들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 인간들 중에 과연 몇 명이 정상적인 국회의원인지 참 궁금합니다. 이 사람들 중에 정상적인 국회의원이 어떻게 있을지 참 궁금하네요.
2층 문이 닫힙니다.
<laughs> 라라님 감사합니다. 다 가짜입니다. 엉터리고. 이제 그런데 어저께 파이낸셜 뉴스에 나왔잖아요. 그 파이낸셜 뉴스에 나왔는데 그 파이낸셜 뉴스를 보면 그 인턴 기자가 썼죠. 그런데 그 수많은 표가 어제 63만 5천 개라고 했는데 오늘 지금 해보니까 79만 개가 나왔거든요. 79만 개가 다 실수고 오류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많은 실수와 오류가 있는 선거 관리가 과연 정상적인가요? 그것조차도 말이 안 되지만 그렇게 엄청난 실수와 오류는 실수와 오류가 아니라 조작이라는 거죠. 개념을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 그런 얘기를 했어요. 사실 그 국회의원들이 뭐 나는 일개 뭐 어떤 국회의원에 불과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 당신은 국회의원이다. 그러면 나는 일개 변호사인데 그러면 나는 더 많은 것들을 못한다. 그렇지만은 나는 나로서 또 열심히 하고 그게 또 많은 사람들이 먹히면 그게 초선, 재선, 삼선, 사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뭐 고개를 끄덕거리기는 하더라고요. 아니, 일개 국회의원이 어디 있습니까? 국회의원은 진짜 이런 거 밝히라고 있는 거 아니에요? 당연히 그런 건데 그런 것도 제대로 못 해가지고 무슨 국회의원을 한다고. 지금 뭐 국회 모습을 보여드리면 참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국회 출입을 안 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출입 절차를 한번 안내를 해드려야 되겠네. 네. 예, 지금은 이렇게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국회 출입하는 절차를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생각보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뭐 국회 온 김에 또 설명을 드려야죠. 간단하게라도. 일단 뭐 국회에는 문이 저기를 일단 보시면은 뭐 저쪽에 정문, 저쪽에 또 뭐 서문, 동문, 저쪽 후문, 국회 한 문이 8개? 7개에서 8개가 있습니다. 일단 그쪽으로 와서 이제 저기 보이는 게 본관이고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의원회관입니다. 의원회관이고, 통상적으로 이제 본관은 의장, 부의장, 그리고 상임위원장 및 국회 공무원들이 있는 곳이고요. 각 상임위, 그 뭐 수석 전문위원, 뭐 입법조사관들이 있는 곳입니다. 뭐 저기 국회 보이는 저쪽에서도 이제 저기 국회 도서관하고 뭐 입법 예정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저기랑 지금 위원회관인데, 일단 위원회관에 이렇게 오시면은 저 이쪽 문은, 문이 열려진 문은 이제 의원이 통과하는 공간입니다. 의원이 통과하는 공간이고, 물론 국민들도 통과해도 됩니다. <laughs> 예, 이 회전문을 통과해서 들어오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방문 신청서를 써요. 방문 신청서를 이렇게 쓰면 여기에 자 이렇게 있습니다. 예, 방문 신청서를 다 이렇게 쓰시면은 저 왜 이렇게 흐리게 보이지? 네, 좀 흐리게 보이네요. 왜 흐리게 보이지? 예, 이렇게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신청인 성명, 생년월일, 휴대전화, 이런 소속, 만난 사람 누구 이렇게 써가지고 저기 보시면은 위원실 방문 접수, 위원실 방문 접수 혹은 세미나실을 방문하려면 회의실 방문 접수를 해서 있으신 거를 신분증과 교환 후 출입증을 발급받고 이쪽으로 통과해서 저쪽으로 들어가시면은 됩니다. <laughs> 그렇게 어려운 절차는 아니고요. 네, 그리고 국회는 제가 이거 지금 400명이나 넘게 접속을 하셨으니까 알려드리는 건데, 5시 이후에는 주차가 무료입니다. 주차 단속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의도에 오실 분들은 그 국회에 이제 주차 등록을 안 하셔도 5시 이후에는 그냥 정문 통과해서 오시면 돼요. 아는 보좌관 만나러 왔다 뭐 이렇게 하면은 국회 정문을 통과하면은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은 저기 택시밖에 안 되는데 저런 식으로 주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위원 주차 말고는 다 안 되는데 저 오른쪽에 보이시는 저 차량들은 다 원래 견인 조치가 되는 겁니다. 견인 조치가 되는데 5시 이후에는 저렇게 주차를 해도 안 잡는다. 예. 그 공익근무 요원들이 주차를 안 잡아요. 그래서 여의도에 혹시 국회 쪽에 볼 일이 있으신 분들은 국회 근처에 가서 국회에서 주차를 하시고 국회에서 그 주변에서 일을 보시면은 됩니다. <laughs> 네, 21대. 자, 여러분, 이게 국회의사당입니다. 지금 불법 선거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 국회 구성원들이 있는 곳이고, 여기가 위원회관이고요. 오늘 그 위원들하고 보좌관들한테 좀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설명을 드렸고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반박을 못했다. 문제 제기를 하면은 다 이렇다라고 설명을 하니까 다 고개를 끄덕거렸다. 이렇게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폭발시키고 싶으세요? 네. 그래서 지금 또 진짜 이 국민의 대표들이 모여야 될 자리인데 국민의 대표가 아닌 조작된 투표지에 의해 구성된 국회가 이게 있다는 게 참으로 대한민국에는 비참한 역사가 아닐 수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laughs> 네. 아유, 저는 진짜 짧게 보고만 하고 그만두려고 그랬는데 <laughs> 짧게 보고만 하고 드리려고 했는데 갑자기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제가 놀랐네요, 지금. <laughs> 고개만 끄덕거리는 게 아니라 그런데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이게 무슨 조심스럽게 할 문제냐고 제가 막 꾸짖었습니다, 오히려. <laughs> 네, 그렇게 했고, 어쨌든 지금 이 암울한 상황을 잘 극복할 수 있기를 저는 바라고요.
예, 제가 저녁에 밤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밤에도 또, 오늘 저녁에 또 누가 만나자고 해서 만나는데 아무튼 정신이 없네요. 저 오늘 뭐 개인 소송도 하고 또 이런 부정선거 관련 이슈들이 또 많아가지고 또 그 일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예, 좀 정신이 없지만 그래도 정신 차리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아무튼 지금 간단하게 국회에 잠깐 들렀다 나온 거를 보고 드리려고 그랬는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연락드릴게요.